여러분, 우리가 진짜 나를 찾기 위해서 꼭 필요한 시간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홀로 있는 시간입니다. 근데 이게 그냥 외롭다, 심심하다 이런 거랑은 차원이 좀 다르거든요. 오늘 이 홀로 있는 시간이 가진 진짜 가치가 뭔지 우리 같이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 아, 진짜 내가 누군지 나도 잘 모르겠다. 살면서 이런 생각, 이런 외침, 마음속으로 한 번이라도 안 해보신 분 계실까요? 아마 없을걸요? 네, 바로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진짜 그렇죠. 우리는 나라는 존재를 좀 더 제대로 알기 위해서 정말 어마어마한 시간하고 에너지를 쏟아붓잖아요. 근데 그 과정이 때로는 너무 길고 막막하고 또 혼란스럽게 느껴질 때도 많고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건 우리 모두가 겪는 아주 지극히 자연스러운 과정이니까요.
자, 그런데요. 만약에 말이죠. 우리가 나를 발견하려고 했던 이 모든 노력이 어쩌면 처음부터 방향이 좀 잘못됐던 거라면 어떨 것 같으세요? 네, 바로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아주 흥미로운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당신은 결코 자기 자신을 알 수 없습니다. 와, 이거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거의 뭐 평생을 바쳐서 알아내려고 하는 건데 그걸 알 수 없다니요? 이게 대체 무슨 소리일까요? 하지만 여러분, 이 역설적인 말 속에 우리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아주 깊은 진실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거예요. 방금 그 충격적인 말을 받아들이는 것. 그러니까 아, 내 힘만으로는 나를 온전히 알 수 없구나 하는 그 한계를 딱 인정하는 바로 그 순간. 거기가 진짜 시작점이라는 겁니다. 내가 모든 걸 알아내야 한다는 그 무거운 짐을 딱 내려놓을 때 비로소 진짜 나를 발견할 수 있는 길이 스르르 열리는 거죠.
아니, 그럼 대체 뭐가 우리를 이렇게 가로막고 있는 걸까요? 그 핵심적인 원인으로 지목되는 게 있는데 그건 바로 교만이라고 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는 우리의 그 지적인 오만함이죠. 이 성경 구절이 이걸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정말 흥미롭습니다. 깊고 중요한 진리는요, 막 여러 사람 앞에서 나 이만큼 안다 하고 지식을 뽐낼 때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아주 조용히, 홀로 겸손하게 있을 때, 바로 그때 주어진다는 거죠. 진짜 깨달음이라는 건 그렇게 가장 조용하고 개인적인 순간을 위해 따로 준비되어 있는 선물 같은 거랄까요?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흐름이 보입니다. 한번 보세요. 먼저 우리 안에 이 지적인 교만이 딱 자리를 잡으면 진리를 설명해줘도 우리가 그걸 들을 수가 없게 돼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바로 그래서 우리를 홀로 있게 만드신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그 단단한 방어막을 뚫고 직접 말씀하시려면 그 방법밖에 없으니까요.
그렇다면 이 홀로 있음은 벌이 아니네요. 그쵸? 오히려 문제 해결을 위한 아주 강력한 솔루션이 되는 겁니다. 와, 관점이 완전히 바뀌죠.
진짜 나를 만나고 또 하나님과 직접 만날 수 있도록 딱 지정된 특별한 장소. 그게 바로 홀로 있는 시간인 셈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꼭 구분해야 할 게 있어요. 그냥 뭐 버스나 자동차 안에서 어쩌다 보니 혼자 있게 된 시간? 이런 거 말고요. 내가 의도를 가지고 찾아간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서의 그 고요함. 이 둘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진짜 깊은 만남을 원한다면 바로 이 의도적인 고요함이 꼭 필요하다는 거죠.
자, 좋습니다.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한 부분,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는데 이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주 명확하고 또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실제적인 단계들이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정말 깊이 있는 네 가지 단계예요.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째, 그냥 조용히 앉으세요. 그리고 둘째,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는 겁니다. 셋째, 마음의 문을 정말 활짝 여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저 솔직하게 묻는 겁니다. 주님, 저는 누구입니까? 하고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이렇게 질문한다고 해서 갑자기 하늘에서 막 우렁찬 목소리가 너는 누구누구다 이렇게 들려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방식이 아니라 훨씬 더 부드럽고 지극히 개인적인 방식으로 우리 내면에서부터 스스로 아 하고 깨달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정말 놀랍죠? 자, 오늘 이야기의 마지막에서 이 질문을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남겨드리고 싶습니다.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당신이 정말 누구인지 물어볼 준비가 되셨나요? 그 깊은 고요함 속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그 다음의 놀라운 여정은 이제 온전히 여러분의 몫입니다.